처먹을 텐데.
처먹을 텐데. 자, 오늘은요, 인천에 나와 있습니다. 댓글에서 인천은 왜 안 찍어주냐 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왔는데, 사실 제가 어저께 서울역 쪽에 가서 도가니 수육을 먹고 왔었는데 그 냄새가 가발 앞부분에 배었어요. 가발 세척을 좀 해야 될 것 같고, 여기는 이제 마늘보쌈 집입니다. 자, 돈통 마늘보쌈 한번 가보겠습니다. 들어가시죠. 자, 여기는 사실 마늘보쌈이 제일 유명하고, 기호에 따라서 생굴도 추가를 하는데, 저는 오늘 마늘보쌈 먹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사장님, 마늘보쌈 중짜랑 소주 하나 먼저 주세요. 아무거나 많이 남은 걸로 주세요. 사실 이 집은 제가 인천 왔을 때 진짜 자주 오던 집인데, 그리고 이 집은 이제 마늘이 슬라이스로 나오는 게 아니라 약간 갈아서 위에 얹어주는 토핑 느낌으로 나오기 때문에 마늘을 싫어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잘 먹을 수 있을 거라 봅니다. 먹방하면 되게 많이 먹고 뭐 이렇게 막 진수성찬에서 많이 먹고 그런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사실 내 먹방은 그런 게 아니잖아. 예를 들면 돈통 마늘보쌈 대짜에 홍어삼합, 생굴, 불족발, 막국수 이렇게 시켜서 먹는데, 내가 찌양이 아니니까. 내가 찌양이었으면 먹었을 텐데, 내가 히밥이었으면 먹었을 텐데. 소주부터. 어저께 술을 너무 많이 먹어서 딱 한 잔만 먹겠습니다. 딱 한 잔만. 이게 되게 신기한 게 일어나자마자 먹은 첫 음식이 소주다 지금. 근데 혀가 되게, 우리가 뭐 아침, 점심, 저녁을 먹고 나서 안주와 섞인 혀가 소주를 먹었을 때랑 나는 지금 눈 뜨자마자 먹은 소주인데 맛이 좀 색다르고 뭔가 좋을 텐데. 그래요. 이 집은 사실 이 밑반찬에도 먹어도 충분히 소주 안주가 된다? 벌써 나왔네요. 고맙습니다.
이 집은 사실 이 마늘이 슬라이스로 가지 않고 약간 겔 타입이라고 해야 되나? 아, 이모 진짜 나한테만 이렇게 특별하게 뚝배기를 준다니까. 이모는 진짜. 내가 그때 더 달라고 했는데 더 리필해 주시더라고. 여러분들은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저니까.
오늘따라 구렛나루가 많이 자라셔가지고.
구렛나루가 아니라 앞머리인데 내려왔어요. 구렛나루 아니에요, 여러분? 앞머리인데 내려왔다는 점. 사실 이 집은 이게 소주 안주지 뭐야. 이게 최고의 소주 안주지. 사실 이런 보쌈집에 오면은 보쌈만으로 먹는 게 아니라 이런 시래기국이 얼마나 맛있어야 소주가 더 들어가는 거거든요, 사실. 아우야, 좋다. 이모님 너무 맛있네요. 전라도 분이신가요? 잠깐만. 안 좋은 거, 최 감독 안 좋은 거 배워왔어. <laughs> 우리
아무도 안 계시는데.
잠깐만, 카메라 여기만 찍어줘. 나 이제 이게 쇼를 해야 되잖아. 사장님 너무 맛있어요. 야, 이게 전라도식이죠? 맛있네. <laughs> 어디서 알았지? 카메라 돌리는 거. 자, 애청자인가? 우리 최 감독도? 최 감독이 <laughs> 알고 있구나. 그리고 사실 여기는 이제 배추가 이제 이렇게 절여져서 적당한 절임 농도에 이 마늘이 이렇게 겔 타입으로 올라와 있어서 먹기가 되게 수월하다? 그리고 이 집은 이제 여기 오징어 젓갈을 가운데 줘요. 오징어 젓갈은 그냥 먹어도 맛있지 뭐 사실. 맛있다. 이제 무생채 살짝 올려서 김치까지. 그리고 여기는 사실 마늘이 들어갔기 때문에 마늘을 굳이 추가하지 않고 저는 고추만 찍어서 이렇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예쁘게 싸서. 처먹을 때마다 너무 행복하다. 아우야.
제가 사실 이 집을 정말 추천하는 이유는 솔직하게 말해서 우리는 광고 아닙니다. 뭐 원할머니 보쌈, 장충동 앙족발 보쌈, 뭐 공덕역 족발 보쌈집 되게 많이 먹어봤는데 약간 여기는 뭐 제가 우연히 발견한 맛집이에요. 테니스를 치다가 와서 먹었는데 동생들이 너무 맛있다고, 그리고 데려오는 손님들마다 너무 맛있다고 해주니까 자꾸 데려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사장님이랑 안면을 트고 친해지다 보니 더 잘 해주는 그런 부분도 없지 않아 있겠죠? 자, 보쌈 마늘을 조금 많이 올려서, 사실 나 여러분들 그런 말이 있잖아요. 사실 이 마늘 먹으면은 연인들끼리 되게 싫어하고 뭐 그런 느낌이 있는데, 나는 뭐 사실 마늘 먹어도 뭐 키스할 일 없으니까 난 그냥 먹어도 될 것 같아. 우리 최 매니저는 키스할 일 있으니까 먹지 마, 마늘. 난 없으니까 그냥 뭐 마늘 이렇게 하나 더 올리지 뭐. 그냥 마늘 이렇게 하나 더 올려서 그냥 먹지 뭐. 오징어 젓갈까지 싸서 먹겠습니다. 야, 이거 왜 이러는 거야? <laughs> 잠깐만. 너 가만히 있어. 근데 이런 말씀 드려도 될지 모르겠는데 오늘 밤에 키스할 일이 생기려나? 아, 좋다. <laughs> 그냥 나 같은 경우는 뭐 키스가 아니라 이 보쌈과 오징어 젓갈과 키스를 하고 있어요, 제가 지금. <laughs> 왜? 직접 나와서 보니까 문화 충격이야? <laughs> 이번에 새로 왔어요. 우리 최 매니저인데 되게 잘생겼고, 카메라 한번 줘볼래요? 되게 잘생긴 또 비주얼 담당.
예, 반갑습니다.
그 우리 매니저 한 입 먹어봐. 이거 여기 싸서.
아, 예. 찍고만 있다가 이게 너무 맛있어 보여가지고
이거 마늘 조금 가득 올려줘야 돼, 가득.
이렇게 가득 올려서
그리고 보쌈김치.
이렇게 올리고, 저는 오늘 키스를 할 일이 있지만 마늘을 넣어야 되니까 또.
키스할 일 있을 때 왜 나는 안 데리고 가는 거야? <laughs>
데려가면 확률이 없기 때문에.
아주 정말 냉철한 친구야. 자, 우리
그런 부분 냉철해야 돼요.
매니저가 보쌈 첫 맛이잖아. 그러니까 절대 솔직하게 말해줘야 돼.
진짜로. 저는 솔직하게 할게요.
솔직하게 말해줘야 돼. 충분히 맛을 조금 가미를 했으면 좋겠어. 음미를 좀 하고. 우리 최 매니저는 사실 맛있는 집 가면 포장을 꼭 해달라고 하더라고. 그것도 꼭 내 돈으로. 맛있지?
존나 맛있다.
<laughs> 잠깐만, 우리 매니저가 잠깐만요. <laughs> 그 표현이 존나라는 표현은 못 쓰거든.
아, 그래요?
순화를 좀 해줄 수 있겠어? 다시 한번 갈게요. 우리 매니저 맛있지? 어때? 맛?
졸라 맛있다.
<laughs> 야, 잠깐만. 잠깐만.
왜 졸라?
자객이 왔어요. 자객이 왔는데.
졸라 안 되나요?
그러니까 사실 그만큼 맛있다는 표현이잖아.
진짜 맛있어. 와.
일단은 우리 매니저 차 안 가져왔잖아.
네.
한잔해. 그러니까 내가 이거를 우리 한잔하고 같이 한잔할 사람이 또 필요한데, 일단 이거 손에 쥐고 있고 내가 싸줄게. 내가 싸준 대로 한번 먹어봐. 쇠젓가락 우리 매니저 걸로. 사실 이게 황금 비율이라는 게 있어요. 사실은 제가 봤는데 이 마늘 슬라이스를 조금 덜 올렸다? 마늘 슬라이스를 사실 많이 올려줘야 돼요. 이렇게 충분하게 올려주고, 그리고 오징어 젓갈 살짝 올려주고, 그 다음에 우리 매니저가 실수한 게 이 무생채만으로는 감칠맛을 사실 느끼기가 어려워. 여기다가 무조건 보쌈김치, 이 배추김치를 올려줘야 돼요. 무조건 무조건 올려주고, 마늘은 추가로 안 가도 고추는 살짝 이렇게, 된장이, 쌈장이 <coughs> 미안해요. 쌈장이 뭔가 삼겹살을 먹을 때 쌈장이 다 어우러지게 하듯이 이것도 어우러지거든요. 이거를 제가 싸서 일단은 소주 한잔 하고 내가 바로 먹여줄게. 소주 한잔 하고. 잠깐만, 너 그거 어디서 배운 거야? <laughs> 너 자꾸 나랑 세대 차이 나게 할래? 자, 이거 바로 거짓말 치면 안 돼. 확실하게 맛 표현은 솔직하게 해줘야 돼. 진짜 맛있지?
음.
계속 씹어줘야 돼. 계속 씹어주면서 계속, 절대 급하게 맛 표현하려고 하지 말고 계속 씹어줘. 느끼고.
와. 씨발 진짜.
<laughs> 잠깐만. 너 안 되겠다. 너 카메라 들어. 얘가 처음 새로 왔다 보니까 사실 그 표현이, 너도 재훈이 족속 아니야?
재훈이가 맨날 이걸 하거든.
와, 진짜 맛있다, 근데.
맛있지? 진짜 맛있고. 이 집이, 그러니까 이것도 한번 먹어봐야 되는데, 제가 사실 이런 게 있어요. 먹방을 하다 보면 개인 호불호가 다 있지만 쟤는 맛없는데 맛있다고 한다? 내 입맛은 아니다. 근데 그 입맛까지는 제가 책임질 수는 없고, 근데 제가 맛봤을 때 이 집은 정말 약간 전라도 느낌의 그런 간이면서 맛있다.
음, 네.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이거를 먹어보면 깜짝 놀랄 거야 아마. 이거를 제가 사실 정말 미안하긴 한데 사장님한테 리필을 항상 합니다. 저는 이걸 한 입.
근데 진짜 이게 확실하게 진짜 맛집을 많이 아시네요.
저 같은 경우는 사실 맛집을 많이 알진 않은데 우연히 그런 거 있잖아요. 우연히 들어갔는데 이 집 뭐지?
어,
보쌈이 되게 잘 삶아졌고 마늘의 그 조합과 김치가 전라도식에 괜찮다. 그래서 제가 사실 이 집을 여러 번 먹어봤어요. 여러 번 먹어보고 미안해요. 잘라주세요. 여러 번 먹어보고 소개해도 되겠다 싶어서 충분히 먹어보고 소개를 해드리는 집입니다. 조금 놀라지 않았어? 내가 그냥 어디 집 가자 했을 때 그냥 뭐 그런 집이겠지 했지만 맛있잖아.
음. 그만 찍고 먹고 싶어, 이제.
조금 놀랬을 거야. <laughs>
아, 진짜 맛있어가지고.
아, 그래.
예.
조금만 더 참아주실 수 있겠어? <laughs> 자, 이번엔 소주 한잔 하겠습니다. 아. 이게 사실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물론 고기도 중요하지만 김치도 중요하지만 이 양배추가, 이 배추가 얼만큼 절여졌냐. 사실 여러분들 진짜 그 디테일 하신 분들 아실 거예요. 이 배추가 흐물흐물거리는 집이 있거든요. 우리 매니저 알잖아.
알죠, 알죠.
흐물흐물거리는 집은 너무 또 힘들어.
예.
손에 묻고 물이 묻고. 근데 이거는 생 배추도 아닌데 살짝 중간 크기로 있다?
오.
이게 정말 식감을 살려주면서 어우러지게 해주는 거거든.
약간 이거 최양락 닮았는데, 이거.
알까기. 너 이재훈 종성 맞지? 이재훈이 저번 주에 조영남이라 그랬는데.
한 잔 따라주는 거야?
아, 그럼요.
<laughs> 잠깐만, 나 이대로 죽을 수 없어. 너 잠깐만, 너 재훈이보다 더한 놈이 왔네. 잠깐만. 아니 어떻게 회차를 거듭할수록 더한 놈이 왔어. 잠깐만. 그래도 고생했어. 처먹을 텐데 잘 되니까 좋지?
아유, 너무 이것 때문에 이제 이걸로 이제 나중에 차도 사고 컨텐츠 잘 돼서.
미안한데 적자 컨텐츠야. 그것만 알아도? 마늘을 좀 많이 올려야 돼. 마늘 이거는 아까워하지 마. 마늘을 많이 올려서.
맛있으니까 또 아깝잖아요.
아, 절대 안 돼. 음식은 사실 아끼면 안 돼. 음식은 무조건 아끼면 안 돼. 아끼다 똥 된다. 아, 너무 맛있지 않니?
진짜 맛있다.
소주부터 먹고 먹었으면 좋겠는데?
소주부터 먹고.
소주부터 먹고 쓴맛을 느끼고 거기에 우리 때려 먹자고. 맛있지? 배추와 보쌈, 김치의 그런 딱딱한 식감만 있을 때 입이 되게 힘들 수가 있거든요. 그때 이제 이 국물을 적셔주면 사실 이게 최고야. 반칙 아니야 이거? <laughs> 잠깐만, 잠깐 째로 뭐 하는 거야? <coughs> 야, 나 더 살고 싶어. 아, 네. 다시 갈게요. 슬레이트. 매니저 한 잔 줘. <laughs> 돌리지 마. <laughs> 죄송합니다. 아, 미안합니다. 네. 저희 촬영 중이라. 네. 재밌게 찍고 있어요. <laughs> 자, 먹어볼까? 뭐 할 말 있어? <laughs> 더한 새끼가 왔어. 잠깐만. 재훈아, 연락 좀 줘. 재훈아. <laughs> 얘 주사 있어, 재훈아?
아우.
<laughs> 재훈아 연락 좀 줘. 왜 연락 안 받아?
어우.
이름이 북이라고 했나? 너 확 부셔본다. 동환이가 왔어. 한잔할게. 알았어. 한잔할게. 응. 응. 처먹었는데 최초, 너 발음이 지금 꼬였어. 벌써 취했어, 너 때문에. 처먹었는데 최초로 매니저랑 겸상하는 그런 술 먹방.
사장님!
<laughs> 주문도 지금. 야, 잠깐만. 주문을 왜 네가 해? 내가 해야지. 내가 먹방하면서 근데.
아, 소주 떨었어요, 소주.
<laughs> 내가 할게. 제 사장님, 저희 소주 하나 더 줄 수 있어요? 야, 잠깐만. 좀 텐션이 너무 빨라. 취한다. 잠깐만. 나 처먹었는데 찍으면서 안주 얼마 안 먹었어. 지금 보면은 안주를 얼마 안 먹었는데. 사장님 너무 맛있어요. 어떡해? 오늘 더 맛있어. 취했어요, 우리 지금. 잠깐만. <laughs> 잠깐만. 야, 잠깐만. 이거 뭐야. 잠깐, 잠깐만. 매니저? 아니, 잠깐만. 매니저, 잠깐만. 아니, 우리가 촬영 왔잖아. 잠깐만. 아, 너
요즘에 인싸가 또 술 먹는 방법이 있거든요.
뭔데? 뭔데? <laughs> 잠깐. 야, 얘 말려봐. 재훈아 연락 좀 줘. 재훈아. <laughs> 나 재훈이 보고 싶다. 잠깐만. 우리 <laughs> 잠깐만.
인싸 술 먹는 방법 몰라요?
더한 놈이 왔네. 잠깐만. 아, 이렇게 <laughs> 같이 먹는 거야? 또 새로운 최 부기 매니저가 제 쌈을 또 직접 한번 싸준답니다.
기분이 좋아서 그래.
<laughs> 아까 좀 취했어. <laughs> 미쳤나봐. 진짜 취했어.
아니, 나 이제 몇 시야 지금?
지금 우리가 3시 정도 됐지?
마늘을 많이 써야 돼.
마늘 그만 올려줬으면 좋겠는데. <laughs> 잠깐만.
아니, 많이 써야 돼.
아니야, 그만 올려줘도 돼. 아니야, 잠깐만.
마늘 보쌈인데.
잠깐만. 나 오늘 어차피 나는 키스할 일 없으니까.
쌀을 없으니까.
잠깐만. 야, 매니저 재훈아, 어디 있는 거야? 재훈아 왜 연락을 안 받아?
매운 거 싫어해?
뭐라고? <laughs> 잠깐만.
매운 거 싫어해?
아니, 저 좋아요. 좋아합니다. 네, 좋아하고. 네. 그래도 제대로 주네. 그래도.
아니, 제대로 줘야지. 왜냐면 맛있는 거는 맛있게 먹어야 돼.
그래도 제대로 주네.
먹는 걸로 장난치면 안 돼.
역시. 잠깐만. 담배 폈어?
어? 아까 오기 전에 하나 폈어.
담배 폈어?
<laughs> 카메라 이렇게 찍지 말고.
아, 제대로 찍고 있는데.
취했어?
안 취했어.
아, 제대로, 그렇지, 그렇지. 이 집 정말 동엽이 형이 정말 좋아하는 집이거든. 잠깐만. <laughs> 어디 찍은 거야?
어,
야, 야, 취했어. 잠깐만. 얘 취했어. 잠깐만, 두 병. 처먹었는데 최초로 두 병을, 잠깐만.
처먹을 텐데.
아니, 괜찮겠어? 술 괜찮아?
아니, 빨리 그만 씨부리고 먹자고.
<laughs>
어? 아니, 아, 술 먹는데 촬영 그만하고 이제.
아니, 술 괜찮아, 진짜?
예, 빨리 먹어.
아, 너무 빠른 거 아니야? 템포, 템포, 템포.
아니야. 아, 술은 빨리 먹어요. 빨리 먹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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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안주가 이만큼 나왔는데.
아니, 아, 술 먹으러 왔지 안주 먹으러 왔어. 아우, 맛있는 건 아껴 먹어야지.
아니, 술 너무 빨라. 템포가 제 매니저? 템포가 너무 빨라. 잠깐만.
빨리 빨리 먹고 빨리 빨리 자고 빨리 먹어.
아니, 진짜 술, 진짜 술이야.
같이 진짜 술이야. 어, 알아 나도.
저 오늘 그만 찍을게요. 잠깐만. 더는 촬영 못 찍겠어. 재현아, 보고 싶다.